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로입니다. 오늘 개봉해볼 건 더 미스테리어스 포츈 네 박스 정도 개봉해볼 겁니다. 네, 첫 박스는 준비해놨으니 먼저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riple rare 작은 기, 작은 투사 트론. 음, 이 친구가 등장시 카브를 하고 오천 펌프 시켜주는 rear guard 효과, attack이 히트, attack이 vanguard에 히트했을 때 deck 위에 상대, 당신의 grade가 상대 이하라면 deck 위에서 한 장을 보고 rear guard call하는 효과, rear guard를 전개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double rare 알보로스 드래곤 팀버. 네, 브이알이 나왔네요. 알보로스 드래곤 세피로트. 이번 덱, 이번 팩에서 새로 추가된 알보로스 드래곤은 예전에 오천짜리 토큰을 만, 파워 만짜리 토큰으로 바꿔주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흑요의 과학자 마틸다. 요번에 컨셉으로 나온 그레이트 네이처는 요번에 컨셉으로 나온 그레이트 네이처들은 대부분 모두 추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양쪽 모두를 동시에 발동하게 해주죠. 흑옥의 연구자 세실. trigger를 일단은 대기를 넘겨서 normal unit이면은 soul charge, 파워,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오천, trigger unit이면 두 장, 폐교환을 두 장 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보로스 드래곤 브란치. Attack 또는 boost가 히트했을 때 deck 위에서 네 장 보고 알보로스를 포함한 카드를 손패로 추가하는 효과. Double rare입니다.
음, 골드 팰러딘 풀카바리아 드래곤. Soul Blast 한 장을 하고 deck 위에서 한 장을 보고 rear guard에 call하는 효과. 음, 좋은 카드, 그리고 vanguard의 파워 플러스 오천까지 해주는 아주 착한 친구죠. 음, 네, rare 카드는 없고, 네, 엑셀이 나왔네요. 음, 그레이트 네이처 엑셀, 엑셀투네요. 네, 요번에 새롭게 추가된 골드 팰러딘의 유닛 룸갈. 파워 이만 오천에 ride 할 수 없는 평범한 rear guard 전용의 유닛이고요. 이만 사천이라는 것 자체에 의의를 두고 있는 몬스터죠. Double rare 각고의 기사 알리에노, 알리에노르. 골드 팰러딘의 유닛이고 rear guard에 call했는 장소에 따라 효과를 얻는 케이스에 요번에 새로 추가된 기능의 골드 팰러딘 유닛들입니다. 웅건의 기사 큰, 크네다기우스. 요즘 갈수록 이름이 점점 더 어려워지네요. 똑같이 rear guard에 call 했을 때 파워가 올라가는 타입의 attacker 및 boost 요원이고요. 아그라베일을 boost했을 때 밑에 효과를 전부 실행하는 걸로 봐선 아르가, 아르, 아그라베일의 전용 유닛인 것 같네요. 음. 자, 다음 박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포스는 나중에 개봉해 보도록 하고, 네, 중복 카드고요. 네, 특별히 설명해 줄 만한 카드는 잘 없네요.
네, 요번에 새롭게 추가된 그레이트 네이처의 브이알 이자벨인데요. 얘가 이제 상, 상대가 grade 삼이고 vanguard에 존재할 때 추첨 능력을 두 가지를 모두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아이입니다. 그레이트 네이처의 희망이라고 볼 수, 희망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요번에 새롭게 추가된 만짜리 토큰입니다. 네, 풀카바리아 드래곤 한 번 더 나왔네요. 새롭게 추가된 trigger들도 있고, 브란치, 없어서는 안 될 그레이, 없어서는 안 될 네오넥타르의 유닛이죠. 네, 작은 투사트론. 나머지는 특별한 rare도는 없고, 네, 요번에 해방자 리, 리베레이터로 나온 아이인데요. vanguard에 있을 때나 vanguard가 아그라베일일 때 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 카운터 블래스트라고 그 다음에 오천 vanguard 오천 올리는 효과랑 rear guard deck 위에서 한 장을 rear guard에 call하는 효과, 없어서는 안 될 아그라베일 deck의 주축이죠. 아그라베일 deck의 특징은 rear guard가 턴 종료 시 rear guard가 attack하고 한번 사라져, 사라진 후 다른 애들이 다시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세피로트. 얘가 이제 rear, 얘가 이제 vanguard에 있을 때 다른 유닛들의 다른 토큰들이 나올 때 토큰들이 만짜리 토큰으로 바꿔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요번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할 카드군이죠. 총사, 모란의 총사 투레. 카운터 블래스트라고 rear guard 한 장을 퇴각시킨 후 deck 위에서 세 장을 보고 그 중에 총사를 포함한 카드 두 장 혹은 다른 쪽에 카드 한 장을 call하는 효과, triple rare로 나왔고요.
음. 네, 후르츠 아소토 드래곤입니다. Grade 제로의 유닛의 원래 공격력만큼 자신의 파워에 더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세피로트와 함께 사용했을 때 rear guard가 전부 이 만짜리 토큰이었을 때 진가를 발휘하게 되겠죠? 네, 이번 이어서 세 번째 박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네오넥타르를 제일 좋아합니다. 음. 카드를 뜯을 때는 말이 많이 없는 타입이고요. 음, 음, 음. 네, 분노의 기사 아그라벨 에스브이알로 나왔네요. 더블 레어에 그러고 보니 설명을 드리지 않았네요. 분노의 기사 아그라베일은 이, 이 카드가 attack할 때 counter blast하고 rear guard를 전부 soul에 넣는 것 넣고 이번 턴 동안 call했는 매수만큼 rear guard 리, deck 위에서 오픈해서 rear guard에 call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동 효과는 거의 덤으로 보시면 되는데, Soul Blast를 열두 장 하는 것으로 이 fight 중 상대는 normal unit을 call할 수 없, normal unit 이외에는 call을 할 수 없게 됩니다. Guardian zone에도 normal unit을 call을 할 수 없게 되니 상대는 normal unit으로는 가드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네, 툴에 한 번 더 나왔네요. 네, grade 삼의 모란의 총사 모르가나. deck에서, deck에서 등장했을 때 파워 플러스 오천에 critical 플러스 일을 하는 영속 효과를 가지고 있고, 기동 효과로 vanguard에 있을 때 soul blast 일을 하는 것으로 rear guard 한 장을 채각하고 deck에서 다섯 장을 보고 한 장을 call하는 음, 세시리아의 하위 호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세시리아가 패에 없을 때 한, 한 번 찬스를 줄 수 있는 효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이외의 다른 부분에서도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카드죠. 뭐 가장 주의, 주, 주적인 여건은 역시 attacker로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네 번째 박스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햄스케 라이벌 적청연필의 햄, 햄히코인데요. 얘가 카, counter blast, soul blast를 하고 deck 위에서 두 장을 보고 한 장을 패로 한 장을 drop zone에 놓는 효과, 그리고 당신의 deck에서 drop zone으로 놓였을 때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오천을 해도 된다. 그냥 attacker로 쓰라고 나온 유닛인 것 같습니다. 네, 햄스케 라이벌 로켓 연필의 햄돈. 얘가 추가된, 추가된 당신의 rear guard에 다른 유닛이 등장했을 때 카브라고 패 한 장을 soul에 넣는 걸로 유닛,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만, 그리고 rear guard가 두 장 이상, rear guard가 두 개 이상이라면 카드를 한 장 draw한다. 음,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레이트 네이처에는 관심이 없어서 유일하게 알고 있는 거라고 해봐야 유일하게 알고 있는 관심 있는 유닛이면 이자벨인데요. 이자벨은 추첨 효과를 확정으로 만들어줘서 좋아합니다. 엑셀, 이거는 이제 골드 팰러딘 엑셀이네요. 특별 레어가 하나 나왔으니 브이알이 하나 나오겠네요. 네, 이 아이도 추첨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덱에서 한 장을 drop zone으로 보내고 이제 normal 유닛이면은 intercept를 봉인해버리고 trigger 유닛이면 상대, 상대 한열의 rear guard를 전부 퇴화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유닛과 같은 세로열에 있어야 하지만. 음, 네, 해방자 한 번 더 나왔네요. 투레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아그라베일, 이걸로 세 장 정도 모인 것 같습니다. 네, 세트로 마르티나도 나왔네요. 자, 한 박스의 개봉 결과, 한 박스에 개봉했을 때는 뭐 브이알이 한 장씩 보통 많이 나오지만 네 박스를 개봉, 네 박스를 개봉했을 때 나온, 나온 게 엑셀 다른 종류로 두 장, 브이알이 다섯 장, 에스브이알이 한 장, triple rare가 뭐 triple rare는 늘, 어우, Triple rare는 늘 나오는 대로 잔뜩 나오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더블 레어는 뭐 세, 세보지 않아도 잔뜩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팩에서 주요로 볼만한, 볼만한 것은 아그라벨이 정말 많이 나온다 정도입니다. 오히려 가장 안 나오는 건 일단 이자벨로 보이고요. 네, 이번, 이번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